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세계 6개국만 가진 기술 한국이 해낸다. 159조 시장 노리는 총력전에 감탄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4월 25일 리포테라 권용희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이를 종합하면 첫째, 전투기 심장부 엔진 이제는 우리가 만든다. 둘째, 두산과 한화 기술 자립 위한 처열한 경쟁에 셋째, 한국형 항공 엔진 개발에 정부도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넷째, 159조 원의 시장을 노리는 총력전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감탄할 것이다. 전 세계에서 할 줄 아는 나라가 6개국밖에 없는데 이걸 한국이 불가능에 가까워 보였던 기술 자립의 꿈이 현실로 다가온다. 미국, 영국 등 소수국가만 보유한 항공엔진 독자기술 확보를 위해 한국이 본격적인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정부 수조원 규모 투자와 함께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국내 대표 기업들이 총력전에 돌입하면서 항공엔진 기술 국산화라는 숙원이 점차 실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산 가스터빈으로 다진 실력으로 본격 항공엔진 도전에 나섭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에 이어 대한항공과도 잇따라 협력을 체결하며 항공엔진 시장 진출을 본격화했습니다. 유무인기 포함하는 100lbf급부터 15,000lbf급까지 폭넓은 추력 범위의 엔진 개발 계획을 발표하면서 기술적 가능성과 포부를 동시에 드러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두산의 기술 기반입니다. 세계 다섯 번째로 발전용 가스터빈 독자 개발에 성공한 경험을 가진 두산은 항공엔진과 구조적으로 유사한 이 기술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고온 고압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핵심 부품 역량은 항공엔진 설계의 핵심 열쇠로 평가받았습니다. 한 업계 전문가는 발전용 가스터빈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라면 항공엔진도 꿈만은 아니라 라고 하면서 두산의 행보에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화 45년 노하우를 운영 역량 압도 양강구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 항공엔진 생산을 선도하고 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 발 앞선 실전 경험으로 맞대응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에 장착되는 F414에서 400K 엔진을 생산 중이며 지난해에는 누적 생산 1만 대를 넘기며 괄목할 성과를 냈습니다. 비록 F414 엔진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라이센스를 기반으로 제작되는 한계가 있지만 그동안 축적된 MRO 정비, 유지, 보수 역량과 전체 생애주기 관리 능력은 국내 유일한 수준입니다. 이와 함께 국방 R&D 및 민수 확장도 추진 중입니다. 특히 한화는 첨단 항공 엔진 소재 국산화를 위해 17종의 핵심 소재를 자체 개발하고 있으며 재료연구원 등과 협력해서 기술 자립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정부까지 나섰습니다. 159조 항공엔진 시장 정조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정부 역시 항공엔진 국산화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2039년까지 총 3조 3,500억 원을 투입하는 장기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이 로드맵은 한국형 전투기 KF-21에 장착할 수 있는 16,000 LBF급 항공엔진 개발을 핵심 목표로 하고 있으며 기술 주권 확보를 위한 핵심 프로젝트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국의 엔진 개발 관련 업체들이 함께 뭉쳐서 엔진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